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 회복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40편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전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140편은 다윗의 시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이 시편 속에서는 악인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가 들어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기에 보면 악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도덕적으로 패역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고 포악한 자라고 하는 이는 공격적이고 또 폭력적인 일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러한 자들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해서 매일 모입니다. 여기서 모이다라고 하는 말은 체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싸우기 위하여 라는 말은 전쟁을 위하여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위해서 체류하고 있는 군사들처럼 그들이 함께 모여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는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라고 합니다. 그들의 혀를 날카로운 뱀의 혀에 비유하면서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음을 말합니다. 즉, 그들의 혀를 전쟁에서 사용하는 독을 묻힌 화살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의를 가지고 내뱉는 사람의 말이 독을 바른 화살처럼 치명적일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입에서 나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임을 말합니다. 야고보서 1장 26절에서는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경건이 무엇인가요? 경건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내 형제에게 그리고 내 자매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신다는 것입니다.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않고 자기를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이가 있다면 야고보서는 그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헛된 신앙생활을 하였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이 될까요? 참된 경건은 하나님을 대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그것은 내 형제, 내 자매를 대하는 방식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하게 나타나시기를 바랍니다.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여기에 보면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올무와 줄을 놓고 있는 사냥꾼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로부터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즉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시는 분이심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학대를 당할 때도 하나님께서는 방관하지 않으시고 역사 속에 개입하셨습니다. 광야에 있을 때에도 그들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개입하시며 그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죄를 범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들의 죄를 책망하시고 또 심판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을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이 알아서 돌아가도록 개입하지 않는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 개입하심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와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 개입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12절과 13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는 분이시고 궁핍한 자에게는 정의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말합니다. 이것이 시인의 찬송의 이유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행위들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고난당하는 자를 위해서 신원하시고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바라봅니다. 고난 중에 자기를 해하는 자들로부터 지켜주시기를 간구하는 다윗의 기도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며 그 선하신 성품으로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연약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따라 신실하게 걸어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